자연관찰.
땅 친구, 물 친구.
아, 안녕, 뽀로로.
안녕, 치즈.
안녕, 크롱. 오늘 읽을 책은?
어느 좀 찾아야
아, 연우 자동차도 안녕.
엄마도. 엄마, 안녕.
아, 반가워.
나비도 안녕.
나비야, 안녕.
너희 형은 뭐야?
나는 호랑나비야.
너희 친구야 보여줄래?
그래, 나비가 되었어 책 같이 읽어보자. 자, 엄마가 호랑나비 이야기 해줄게요. 호랑나비 한 쌍이 팔랑팔랑 춤을 춰. 암컷 호랑나비와 수컷 호랑나비가 만난 거야.
어렵게 만났다.
그렇게 만났나 봐. 암컷과 수컷이 날개를 접고 짝짓기를 해. 암컷은 이제 알을 낳을 수 있어. 암컷 호랑나비가 산초나무에 알을 낳았어. 연우야, 알이 어디 있는지 연우가 찾아볼까?
하나, 둘, 셋, 넷.
와우, 4개나 있다. 무슨 색이지?
노란.
노란색, 옐로우.
헬로.
알껍데기에 금이 가고 알껍질에 구멍이 생기더니 조그만 애벌레가 머리부터 쏙 나오네. 머리 어디에 있어요? 와, 거기 있어. 아! 뽀로로 넘어졌어. <clears throat> 조그만 애벌레가 나뭇잎을 먹고 허물을 벗으며 커지더니 얼룩덜룩한 애벌레가 됐어. 애벌레 어디 있지? 짜잔. 와, 얼룩덜룩했던 애벌레가 무슨 색으로 변했어? 무슨 색이야?
초록색.
맞아. 허물을 벗었더니 초록색 애벌레가 됐어. 초록색 애벌레는 이제 단단한 번데기가 되었어. 번데기는 나뭇가지에 매달려 꼼짝도 하지 않아. 가만히 시간을 보내는 거야.
시간을 보내는 거 뭐야?
가만히 누워있는 것. 이번에는? 아까 번데기가 갈색으로 변했어. 그러더니 톡!
껍질이 갈라졌네? 껍질 안에 뭐가 나올까? 연우야, 책 펴줄래? 짜라란! 와! 나비의 머리와 다리가 나오고, 그 다음 저 쭈글쭈글, 연우 쭈글쭈글 펴주세요. 손, 옳지. 쭈글쭈글 날개가 점점 펴지더니 날개를 활짝 펴면 얼마나 예쁠까? 자, 호랑나비가 날아올랐어.
나 나비야.
이제 하늘을 훨훨 날아다닐 거야. 훨훨, 훨훨.
눌러주세요.
나비에 대한 노래가 있어. 우리 한번 불러볼까?
이거.
전원을 켜고 눌러주세요. 주먹 쥐고 손을 펴서 손 쥐고 주먹 쥐고 또다시 펴서 손 두 손을 머리 위에. 나비가 나비가 훨훨 나비가 훨훨 나비가 훨훨 훨훨 날아요.
아빠, 내 날개 예쁘지?
예쁘다. 연우야, 나비 노래가 또 뭐가 있지?
아, 나비야, 나비야.
응, 같이 불러볼까? 우리 뽀로로랑 크롱이랑 같이 움직이면서 불러볼까? 시작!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노란 나비, 흰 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봄바람에 꽃잎도 방긋방긋 웃으며 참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춤춘다. 안녕!